90,000% 맛있어지는 방법을 발견한 어느 날 스페셜 에디션까지 코스트코에서 찾았다. 카트에 담아버려 꾹. 통삼겹까지 완벽 준비. 트렁크에도 쏙 어쩜 컴팩트함까지 캠핑장 가는 두근세근한 마음. 가볍게 꺼내주고 숯, 숯통, 석쇠에 그릴 모든 게 다 있다니. 원콜 숯을 뜯어 숯통에 놓아준다 꾹. 라이터로 손쉽게 착 불이 붙고 취향에 맞는 시즈닝을 솔솔. 숯이 하얗게 변하면 숯통 받침대를 간단하게 조립하고 석쇠 올릴 준비까지 착 해주자 꾹. 숯통을 받침대에 올리고 박스를 씌워주면 끝. 통삼겹을 석쇠에 하나씩 올려 올려. 메모 필수, 비계 쪽부터 올려야 풍미 끝장. 이제 뚜껑을 닫고 조금만 기다리기. 30분 정도 뒤에 뚜껑을 열어서 잘 익어가는지 확인하고 한 번씩 뒤집어준다 꾹. 다시 뚜껑을 닫고 조금 더 기다리기. 드디어 개봉박두. 90,000% 맛있어진 삼겹살이 눈앞에. 먹방 타임 가지다가 숯 꺼진 후 그대로 버리면 끝. 한 번만 먹은 사람은 절대 없는 필수템. 코스트코에서 꾸버스 훈제박스를 찾으시라 꾹.